새해에는 기업의 문화접대비 적용 한도가 10%에서 20%로 확대됩니다. 또 창조융합벨트도 본격적으로 운영될 예정인데요. 새해 달라지는 문화정책을 김성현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문화예술 산업의 활성화와 기업의 건전한 접대 문화를 조성하기 위해 마련된 문화접대비 제도. 세법상 비용으로 인정해주는 문화접대비 한도가 현재 10%에서 내년부터는 20%로 확대됩니다. 또 기업에서 직접 개최하는 공연이나 문화예술 행사비 등의 문화접대비 적용 범위도 늘어납니다. 새해에는 또 문화 콘텐츠 육성을 위한 융복합 클러스터인 문화창조융합벨트가 본격 가동됩니다. 문화 콘텐츠 벤처 중소기업에게 입주 공간을 제공하고 제작, 사업화, 해외 진출을 원스톱으로 지원함으로써 한국을 대표할 융복합 콘텐츠를 만들어낸다는 계획입니다.
대규모 콘텐츠 소비와 구현 거점인 K컬처 밸리, K-익스피리언스, K팝 아레나도 2016년에는 모두 착공하여 콘텐츠 산업 선순환 생태계 구축을 지속적으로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다중이용시설인 박물관과 미술관의 안전관리 수준도 한층 강화됩니다. 현재는 안전 관련 사항으로 화재 도난 방지시설만 기재돼 있지만 내년 4월부터는 소방시설 설치와 피난유도 안내정보 부착을 등록 기준에 추가하기로 했습니다. 이 밖에 늘어나는 외국인 관광객을 고려해 내년부터는 중저가 비즈니스 호텔 건립 규제가 완화되고 면세 판매점에선 즉시 환급 제도가 시행될 예정입니다. KTV 김성현입니다.